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의 가장 역동적인 현재와 빛나는 미래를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2025년 7월 21일 월요일 밤 9시 39분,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은 한 남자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21세기 한 아티스트의 진정한 힘은 앨범 판매량이나 방송 시청률을 넘어 팬들의 자발적이고도 조직적인 참여로 만들어지는 팬심의 크기와 온도로 증명되곤 합니다. 온라인 투표는 바로 그 팬심이 가장 치열하게 격돌하는 현대의 전쟁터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그 전쟁터에서 트로트 황태자 영탁이 압도적인 저력을 과시하며 다시 한번 정상에 우뚝 섰다는 가슴 벅찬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순한 1위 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의 신곡 공개와 정확히 맞물려 그가 왜 현 시대가 가장 사랑하는 트렌드 세터인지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저희는 디시트렌드 트로트 남자 부문 1위 소식을 중심으로 무엇이 영탁을 이토록 강력한 존재로 만들었는지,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펼쳐지고 있는 그의 새로운 역사에 대해 집중적으로 조명해 보겠습니다. 국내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중 하나인 디시인사이드에서 진행하는 디시트렌드 트로트 남자 가수 부문 일간 투표에서 영탁은 총 24만 6,211표라는 엄청난 득표수를 기록하며 영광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일회성으로 끝나는 방송사 투표와 달리 매일 진행되는 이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그의 팬덤이 단지 규모만 큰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타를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활성도와 충성도가 최상위권임을 의미합니다. 이번 승리가 더욱 값진 이유는 그야말로 피말리는 초박빙의 대격돌 속에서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2위 박지후 23만 9,778표, 3위 환희 23만 1,438표, 4위 강문경 22만 9,214표 등 쟁쟁한 스타들이 불과 몇천 표 차이로 그 뒤를 바짝 쫓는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치열한 경쟁이었습니다. 특히 2위 박지후는 신곡 샴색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었고 3위 환희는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레전드 보컬리스트입니다. 이러한 강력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차지한 1위라는 왕관은 영탁의 팬덤 영탁이 딱이야가 얼마나 강력한 결집력과 전략적인 조직력을 가졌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들은 투표와 함께 점치고 박치고 상관없이 우리 모두 댄스 go go go라는 유쾌한 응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구호를 넘어 영탁의 음악이 가진 핵심적인 철학, 즉 누구나 함께 즐기는 축제라는 정체성을 팬들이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팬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긍정적이고 유쾌한 에너지를 함께 전파하는 문화적 동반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팬들이 이토록 뜨겁게 결집하여 그를 1위로 만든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이는 어느 한 가지 이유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2025년 7월 영탁이 보여준 행보는 음악, 연기, 예능, 그리고 인간적인 미담까지 모든 영역을 아우르는 하나의 거대한 영탁 유니버스를 구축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첫째, 음악입니다. 트로트 여제 김연자와의 파격적인 듀엣으로 화제를 모은 신곡 주시고, 주시고는 티저 공개만으로도 이미 올여름 가요계 평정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니라 전설과의 만남이라는 거대한 서사를 통해 대중의 기대감을 극대화한 영리한 전략이었습니다. 둘째, 연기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대작 파인, 촌뜨기들에서 보여준 짧지만 강렬한 연기는 배우 영탁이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대중에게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평론가들은 그의 자연스러운 사투리 연기와 미묘한 카리스마에 호평을 보냈고, 이는 트로트 팬이 아니었던 드라마 시청자들까지 그의 매력에 빠져들게 만드는 팬덤 확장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셋째, 예능과 미담입니다. MBN 전현무계획 2분에 출연하여 보여준 유쾌한 예능감과 15년 무명 시절 자신을 응원해준 전현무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진솔한 모습은 긴간 박영탁의 매력을 보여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스태프들을 위해 묵묵히 무대를 정리하는 그의 따뜻한 습관이 알려지면서 그의 선한 영향력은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난 몇 주간 영탁은 자신의 모든 활동을 유기적으로 연결시키며 영탁 신드롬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냈고, 이것이 바로 팬심을 폭발시킨 결정적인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화제성의 정점은 바로 지금 이 글이 작성되고 있는 21일 월요일 밤 9시 39분 MBC 푹 쉬면 다행이야를 통해 완성되고 있습니다. 영탁은 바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베일에 쌓여 있던 신곡 주시고, 주시고의 무대를 대한민국 최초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샵사인 영탁 주식 5첫 공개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오르며 그 뜨거운 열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조명의 음악방송 무대가 아닌 아름다운 거제도의 해변을 배경으로 펼쳐진 그의 첫 무대는 그야말로 파격적이었습니다. 김연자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영탁의 능청스러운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무대는 한편의 유쾌한 자연 속 페스티벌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주시고 가사에 맞춰 손을 내미는 중독적인 포인트 안무는 방송과 동시에 온라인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올여름 국민 댄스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안정환, 붐 등 프로그램 출연진들을 무대로 이끌어 함께 춤을 추는 그의 모습은 그의 음악이 가진 화합과 축제의 메시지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라이브가 음원보다 더 신난다, 올여름은 이 노래 하나로 끝났다, 안무 너무 쉬워서 거실에서 따라 추는 중 등 실시간 감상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디시트렌드 투표 1위는 거대한 영탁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축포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주시고의 첫 무대 공개는 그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다채로운 활동은 팬들에게 끊임없는 떡밥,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이는 다시 강력한 팬덤 활동으로 이어지는 이상적인 선순환 구조를 완벽하게 구축했습니다. 내일 22일 있을 정식 음원 발매, 그리고 8월의 대규모 단독 콘서트까지 그의 상승세는 이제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연기, 예능을 넘나들며 대중문화 트렌드를 창조하고 이끄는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방송된 푹 쉬면 다행이야 송 영탁의 주시고 첫 무대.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생한 첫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전해드린 영탁의 뜨거운 인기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깊이 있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